근데 걔가 강아지가 넘어오면 어떻게 해야죠, 이게? 밖으로 못 넘어오나 봐요. 아이고, 잘했냐? 이번 한번 좀 만져봐야겠네요. 어이, 이쁜 거. 그래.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 어디 상태가, 아이고. 그래, 그래. 일어서서 아주 상당히 날이 더우니까. 야, 오늘 맞아. 낼름낼름 거리네. 그래. 아휴, 요즘 어떻게 잘 지냈냐? <laughs> 널 보러 왔지. 내가 이 산촌마을을 내가 왜 오겠냐. 널 보러 왔지. 뭐여, 뭐 이가 무는가 보구만. 아이고, 뭐야. 엄청 그, 꼬리가 근질근질한 모양이야. 벼룩이 무는가, 이가 무는가. 그래. 아, 자, 자, 그래. 아, 이놈 또 따라오나 봐야겠다. 뭐. <laughs> 그래, 역시, 역시, 그래. 한번 또 쓰다듬어 줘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많이 심심한 모양이다, 본 게. 아이고, 깜짝이야. 많이 심심한가 봐요. 우리 한번 또 더 쓰다듬어 주고. 아. 아이고. 아, 이쪽에 벽이 좀 높구나. 저쪽, 저쪽으로 가야겠네. 아유. 아, 휘파람 소리. 아이고. 휘파람 소리를 잘 알아듣는구만. 이거 참. 벽을 사이에 두고 뭐냐, 뭔 상봉을 하는 것 같구만. 이산가족 상봉하듯이 아주. 아이고. 이 넘을 수 없는 벽. 아이고. 이거 뭐야, 앵두나무구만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앵두나무. 앵두나무, 앵두는 다 따먹고 이제, 아, 열매는 없구만. 저쪽은 대추나무고. 워낙 날이 덥다 보니까 그냥 강아지도 지치는구만, 이게. 어. 자, 어. 물이라도 좀 주고 그래야 하는데 물도, 물그릇도 없고 아무것도 없구만. 아이고, 그래, 그래. 아, 또 잠깐 내가. 아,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밥그릇도 없고. 저기 밥그릇인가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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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, 엄청 더워라, 엄청 더워.
엄청 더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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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<laughs> 처음에는 또 막 쳐다보다 이제 많이 힘이 빠진 게 막, 아이고. 자, 뭐야? 아이고, 어디요? 야, 나 갈테게 저기 뭐야? 잘 지내. 나 갈텐게 잘 지내. 아이고.